네, 어, 제가 사실 취미가 없어요. 그냥 집에 있으면은, 음, 평소 이제 애들 없고 그럴 때는 이제 쉬고 싶어가지고 가만히 멍 때리거나 이제 폰을 만지거나 그게 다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거는 너무 좀 너무 무료하고 다른 취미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생각했던 게 이 비즈 공예입니다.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. 색깔 너무 이쁘죠? 어, 왜 비즈로 준비했냐면은 저는 단순 노동을 좋아해요. 그냥 가만히 이렇게 그냥 꿰고 있는 거. 그리고 이제 이거 하면은 뭔가 좀 차분해지면서 정신 수양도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우리 어린이집에 도윤이, 도원이, 도아 친구들 선물도 만들 겸 이걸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너무 이쁘다. 근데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아직 모르니까 저도 이제 좀 유튜브를 보고 배워보려고요. 어, 이뻐라. 이거 애들 쏟으면 진짜 난리 나겠다. 애들 없을 때만 잠깐 해야겠어요. 자, 이거는 사 밀리미터짜리, 이거는 이 밀리미터짜리. 음, 너무 이쁘죠? 일단은 간단한 거 반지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색깔이 뭐하지? 색깔이 너무 많아. 치면은 얇은, 작은 거야. 내가 핑크 입었으니까 핑크로 해볼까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일단 빨간색, 아, 색깔 다 그냥 일단 똑같은 거. 아, 이거 너무 작다, 이 밀리미터. <laughs> 나는 이거 애들 팔찌랑 반지랑 요즘 좀 마스크 스트랩, 마스크를 애들이 많이 잃어버리니까 스트랩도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. 어! 어! 어, 허리 아파.
아, 의, 의자를 빼고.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할 걸. 아. 애들은 어린이집을 갔고 원래 이 시간에 낮잠이라도 자야 되는데 잠도 안 오고 음, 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죠. 제가 만든 거 자랑하는 시간이에요. 팔찌. 이거는 이제 주변에 이런 거 선물하려고. 어, 이거 여자의 팔찌 이거 제가 만들어서 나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? 포도송이. 이거는 <laughs> 내가 유튜브에서 포도송이, 포도 비즈 이렇게 만들기 이러고 이런 거 보면서 혼자 또 이렇게 목걸이도 만들었어요. 아. 귀여워요? 이걸 왜 하나 싶어요? 좋아요. 눈 안 매워? 응? 어, 파. 너 눈 안 매워? 응? 원준아, 눈 가 있어.
딸들 집에 보다가 난리지.
응?
할머니 집에 간다고 난리지.
응. 매워, 안 매워, 안 매워. 어. 음! 오리고기랑 삼겹살.
할머니 걸고 그냥 뭐 살아가는 거.
<laughs> 지지 지지 지지. 안 매워, 안 매워, 안 매워.
감기 걸려. 이거 하면 감기 걸려.
음? 도원아, 미역국 먹었어, 안 먹었어?
뭐 줄까? 뭐 뭐?
미역국 줄까?
고기?
괜찮아? 배불러?
또 여기다 구워줄게.
음. 먹고 나면 또 구워준다고?
어, 이거 연수는 그렇게 먹는 거야.
여지껏 요리 한 번도 안 먹었지? 지금.
우리 지금 삼겹살 먹었어 계속.
그럼 더 올려.
어.
오리를 익으려면 오리 많은데.
여기 올려봐 잘.
오리 많아? 왜, 왜? 뭐 했어, 뭐 했어? 도원아, 너 표정 수상해. 왜, 왜, 왜? 아, 머리 아야 했지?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형아가 그랬어? 어떻게 그랬어? 어. 어, 그래서, 어. 아야 했어? 응?
아, 어디 있어?
할아버지가 너 이거 준대.
할아버지 이거 너 줄게. 알았지?
너 이거 서울까지 타고 갈 수 있어? 뒤에 도화 태우고 갈 거야?
할아버지 줄게. 알았지? 할아버지 저거 줄까 저거? 봐봐 할아버지 거.
어, 할아버지 거 줄 건데.
할아버지 거 줄까?
야, 대박 크다.
이거 봐봐 이거 할아버지 거.
할아버지 거 탈래? 할아버지 뭐 배달해요? 잠깐만. 느낌이 안 나는데 이거 한번 빼볼까? 응.
할아버지 거 줄게.
야!
뭔지 할아버지. 예. <laughs> 쓰고 있어, 쓰고 있어. 딱
어, 잡아, 잡아.
그치?
오, 할아버지 이거 준대. 뭐 있어? 뭐 있어? 어, 뭐 있어? 엄마 보여? 엄마 보여?